뭐 찍어라.
꺼야 되네 그래. 어? 왜?
주모 지가 꺼내면 되지 뭐.
아, 감사합니다 어머니.
아저씨 뭐래 준비 아저씨가?
안 계셨어.
집이 너무 더러워 지금. 아, 매운 내 손이 이래.
이래?
내 손 서예린.
이렇게 찍어야겠다.
마초킨. 오빠 와인. 오늘 모스카토 먹어요. <laughs> 끝났는 것 같다.
고추.
등촌동. 왔어. 본인 자꾸 안 찍어준다고. <laughs> 그거 아니가. 레슬링. 뭐지? 오케이. 맛있다. 나 찍으면 안 돼. 알지?
뭐라고?
스키야키. 스키야키야. 난 아무나 이렇게 잘 안 해주지.
나한테도 안 해주잖아.
오빠 우리 저번에 먹었잖아. 우리 둘이. 그럼 그건 누구한테 준 건데? 나한테 준 거야. 아니 아까 그 초록색 봉지에 들고 온 거에. 어?
9시까지 하는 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맞았죠.
아, 그래서 바로 맞으러 간 거야?
네, 바로 맞고.
뭔 사랑꾼이네.
아, 어쩔 수. 근데 요즘에는 술집 가고 싶고 해서. 예.
그래 오빠 나와요.
진짜 착하신 분이네, 진짜.
야, 니 어디 조실했지?
창녕.
작년. 작년
어.
우린 하마.
<laughs>
하나가 있잖아요. 그러면 장난 아니에요.
우와.
아 미안해. 한 번만 잠깐만 있어볼게.
어, 그렇지. 이러면 나 골랐어.
오케이, 이 중에서 여기 뻔했네. 여기 밥이 오징어 먹물밥.
뭔가 했네, 처음에서.
빵디야.
8,500원짜리.
뭐야? Happy New Year. 우와, 이거 뭐야? 이렇게 올려놓는 거야.
보자.
이거 그거 아니야? 코코모?
응?
코코모에서 신청한 거 아니야? 코코모도 이거 아니야?
모르지.
똑같은 거야. 두 개.
두 개. 이거 달력이라고 하던데?
달력이야, 맞아 이거. 오빠 모습을 찍고 싶다. 팬티만 입고 있잖아.
너 오디오 잘라버릴 거야. 3월은 열무 나오는 날이니까. 그리고 11월은 우리 결혼이니까. 아, 결혼 기념일.
결혼한 오빠.
<laughs> 한 번 더 할 뻔했네.
축하해. 냅두고 가시다 진짜. 나도 냅두고 가자. 오빠 우리 냅두고 가자. 냅두고 가자. 이상한 지 얼마 안
그 내 거야. 그리고 먹으려 하지 마. 줘, 내 거.
진짜 맛있다.
무슨 효과?
오, 이러고.
오, 콩불입니다.
건조기. 안에 안에. 고추장 어딨어?
너 엄마가 세 개 갖고 왔다 아이가.
그 고추장 맛있잖아.
그 물만 하대.
오빠랑 집 앞에 하삼동에 왔어요. 커피 두고 나온다.
안 먹는다며. 찍자. 흔들흔들 해야지. <laughs> 좋아, 차에 들어가 있으면 내가 가져갈게.
순살치킨. 안에 밥. 저 번개면 짜증났다.
응.
아, 그때.
요 화이트. 아니면은 그냥 좀 잔잔하게 요거 하시고.
아니 이건 루이비통 선물인가? 응? 돈 룩업을 보니 지구가 망하는데 치킨이라도 먹어야지 뭐. 그래서 시켰습니다.